다들 많이 기다렸지? 이누야샤님의 패키지 리뷰를 시작해볼까? 밀크 삼구 십오 키라 이누야샤! 와, 이건 또 뭐야? 어, 신규 이벤트가 있네. 원래 패키지 리뷰만 하려 그랬는데 깜짝 boost up이라고 해가지고 자잘하게 뭐가 있네요. 어, 종말의 계시를 어, 오백 개를 준다고 합니다. 접속만 해도 종말의 계시를 준다. 자, 바로 이누야샤 패키지 리뷰 시작해볼게요. 삼만 구천이백사라 박수! 그래, 이게 맞지. 뭐 이누야샤 넣었다고 뭐 가격 어? 만 원 더 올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주또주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삼십구만 원, 사십만 원이란 말이지. 아바타는 제가 이제 또 유튜브에 리뷰를 다 해드렸었죠. 이제 특이사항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뭐냐면 이제 중국 버전과는 다르게 우리나라 유라는 앞이 좀 많이 파여있다. 요거 빼면은 보여드렸었던 거랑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아바타는 일전에 보여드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라부터 들어가자. 오라 삼, 이, 일, 이, 일 짭이죠. 쓰레기. 그리고 육사. 어? 안 바뀌었네? 칭호는 당연히 안 바뀌었겠죠? 크리처는 이십오? 어? 안 바뀌었어! 종결 안 바뀌었어! 뭐야? 오라가 종결이고 칭호 크리처는 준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종결이 하나도 안 갈렸네? 이거 좀 쎄하다. 나 지금 털 쭈삐쭈삐 썼어. 종민이 형이 말하고 있는 거야. 이번에는 살려줬다. 니네 다음에 뒤졌어 라고 말하고 있잖아. 그리고 이제 유통기한상으로도 아마 다음이 좀 유력하긴 해요. 여름에 한번, 추석에 한번, 죽이기 딱 좋은 시즌 두 번 있거든. 종민이 형은 다 계획이 있다. 그래서 이누야샤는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다. 종결 갱신 없다. 나벨전에 맞춰야 되는 거 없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비엠이 이거겠죠? 오늘 이따가 알아볼 텐데 꿀팁 알려드릴게요. 패키지 꿀팁. 쳐다보지 마세요. 그냥 이거 없다 생각하세요. 홍장님, 그럼 세쇼마루랑 금강은 어떻게 뽑아요? 아바타 마켓 가셔서 구매하세요. 히든 아바타를 구매하잖아? 그럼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야? 계정 내에서 옮길 수가 없어. 예를 들어서 얘 쓰다가 얘 주고 싶고 그렇잖아. 그건 안 돼요. 그게 단점이야. 근데 그 장점 하나 보려고 special bind cube에다가 얍! 하고 이거 사는 순간 어떻게 돼요? 패가 망신합니다. 잠시 후에 제가 백만 원 알뜰하게 한번 써볼 텐데 제 영상 백만 원 결과 보시고 와, 이거 어마어마한 거구나 이렇게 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아바타 히든까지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시대를 초월한 열쇠. 자, 이것도 하지 마세요. <laughs> 뭔 다 하지 말래 오형짱. 기억해. 그냥 맨날 패키지 리뷰마다 하는 건데 이게 뭐냐 하면, 봐봐, 지금 봐봐, 메뉴를 볼 뿐인데도 보안카드를 입력하래잖아요. 돈이 털릴 걸 각오하고 입장하라는 거야. 메뉴 보는데도 보안카드 입력해야 돼. 확률이 어마어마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이거 일그락 따가락 따가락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뭐 먹을 것 같아? 이거 오라 먹을 것 같아? 안 나와. 십오 키라라 먹을 것 같아? 안 나와. 골고 먹을 것 같아? 골고가 여기 있네? 그럼 뭐 나와 니네? 바슈헤레. 역시 또 니네. 이것만 백 개가 넘어요. 이런 미친. 이백 개 중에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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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야, 이것만 백십 개야. 이게 깔수록, 이게 꽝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위의 확률이 올라가는 거거든. 그래서 할 거면, 시작할 거면 진짜 다 뽑을 때까지 해야 돼요. <laughs> 이번엔 얼마일지 모르겠는데 패키지 가격에 따라 달라요. 돈 쫙쫙 빨립니다. 이거 십억 듭니다 진짜. 저번에 십억 들었어. 그리고 주고 또 주고 한번 볼게요. 삼, 이, 일, 짠! 오, 찬란한 물. 짠! 무기 아바타. 오! 짠! 풀세트 상자. 오! creature 상자. creature 뭐 주지? 아, 링이랑 자켄이네요. 데미지 폰트. 오! 이거 그냥 주는 거였네, 주또주로. 그리고 박수. 야, 이거 뭐야? 아무나 다 주는 거네? 물론 이제 패키지 일곱 개 사는 게 아무나는 아니긴 한데 희소성 없네. <laughs> 그래서 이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레어 클론 무기 아바타를 넣어줬네. 어? 와, 대박! 종결 creature 주는데? 야, 그러면은 첫 구매로 혹시 오라까지? 에라이씨. 그래도 creature 종결을 줬다. creature 종결 넣어줬고, 그리고 첫 구매로는 이 버프 강화죠. 네, 버프 강화 넣어줬다. 그래서 버프 강화 플러스 이제 종결 creature 얻을 수 있다. 그리고 패키지 구성품으로는 오라를 얻을 수 있다. 괜찮은데요? 야, 칭호 풀티? 헐! 야, 이거 <laughs> 푸전 풀티 어제 사람들 어? 가격 왜 이렇게 올랐어? 이러면서 막 샀는데 이거 그냥 줘버리네? 와, 이러면은 진짜 다 주네. 야, 이누야샤 패키지로 지금 버프 강화, 푸전 칭호 종결, 오라 종결, creature 종결 다 주네. 단돈 삼십구만 원이면 이걸 다 얻을 수 있고, 그리고 패키지를 팔면 또 골드가 들어오니까 괜찮아요. 맛있네. 어, 이 정도면 되게 혜자 같은데. 자, 어쨌든 네, 요렇습니다. 네, 주또주 굉장히 혜자로 나왔다. 그리고 십 호 상점, 이거 뭐죠? 십... 아, 이거 오늘 이따가 잠시 후에 제가 해볼, 네, 그거 같아 보입니다. 이 코인으로 이렇게 얌얌쩝쩝 하는 거 맞네. 얘가 원래 사기치는 애예요. 뭔지 알지? 얘 자체가 사기치는 애야. 처음에 만날 때 얘가 변신 막 이런 걸로 사기치는 애여가지고 잘 만들었네. 십 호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프리미엄 코인샵에 에를리 추가되어 있는 거랑 이누야샤 풀세트. 와, 이거 블랙 색상 갖고 싶었는데 블랙 색상이랑 화이트 색상 이렇게 주네요. 그리고 무기 아바타 상자 또 푸전으로 얻을 수 있네. 공짜네, 공짜. 다들 그 프리미엄 코인 백십오 개 막 이렇게 쓸데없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저도 이거 진짜 뭐 쓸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두고 있었는데 공짜로 이렇게 주네요. 음... 그리고 이번엔 칭호 보주도 넣어주고, 아우, 좋습니다. 어, 아주 맛있게 넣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누야샤 패키지, 네, 모두 다 알아봤고요. 야, 모든 구성품이 다 종결이야. 물론 이제 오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오라 어? 그냥 주는 게 아니죠. 확률에 따라 주죠. 확률이 어때? 오라 변경권으로 주는 거잖아. 그래서 사실 이 오라는 어, 쉽게 얻을 수는 없는 오라긴 해요. 어, 일단 나오는 확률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오라 변경권도 이 퍼센트다. 그래서 오라 자체는 막 그렇게 어, 엄청 혜자는 아니긴 한데, 사실 주또주라는 어떻게 보면 어, payback 개념으로 받는 아이템으로 종결을 다 뿌리고 있다. 그래서 어, 나 오라 역겨운데? 나 오라 싫어. 그럼 오라 하지마.
오라는 뭘로 해? 이걸로 받으면 되잖아. 그 로얄 패스로 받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로얄 패스 오라 받고 어, 주또주로 나머지 부위 다 받으면 한 캐릭터 나발 그냥 뚝딱! 개꿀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 진짜 어, 이번에 이누야샤 패키지 되게 혜자로 나왔어요. 너무 혜자로 나왔고 혜자로 나와서 더 불안하다. 뭐가 불안해? 이십 주년으로 뿌려요. 여름 패키지 시즌 돌아와요. 추석이 돌아와요. 니네 돈 다 뺏어갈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종결이야. 지금은 씹해자야. 근데 이게 이제 휴지가 된다니까? 냄새가 <laughs> 냄새가 나요. 떨이야, 떨이. 편의점 같은 데서 이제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 이제 핫세일 하듯이 백화점에서. 그래서 이제 진짜 해자로 나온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좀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항상 드리는 꿀팁인데 뭐야, 이렇게 패키지 주또주로 살 때 아 좀 돈이 많이 들잖아요. 목돈 나가요. 주또주 하면 삼십구만 이천 원. 비싸죠. 열 개 사면 삼십구만 이천 원이란 말이지. 그럼 이거를 어떻게 사야 현명할까? 지금 만약에 이제 던파를 시작했다. 그러면 이거 넥플로 이거 뭐 그 넥슨캐시 이만 원 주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알뜰살뜰하게 받아먹는 것도 있기도 하고요. 그 던파는 그 넥슨 게임이죠. 그래서 넥슨을 쓰시게 되면 넥슨 현대카드나 이런 걸로 좀 이제 현질을 쉽게 하는 방법들이 있기는 해요. 그리고 이거랑 네이버에 문상 오만 원 이렇게 구매하면 오만 원을 사만 칠천 원에 살 수 있다. 한 오십만 원 지른다고 하면은 이만 오천 원 정도 할인받을 수 있죠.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이누야샤 패키지 정보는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사실 이누야샤 관련해서 아바타 같은 것도 다 이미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려가지고 오늘 리뷰 되게 빨리 끝난 편인데 패키지 멸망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을 지르면 나올까? 백만 원에 세슈마루 금강 가능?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